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 손에 넘겨지는 파국적 재앙의 신학적 원인을 알려주신 후 여호와께서 그 이후에 있을 구원을 약속해 주십니다. 멸망의 원인에 대한 바른 깨달음 없이는 새로운 출발도 없습니다. 우상숭배의 필연적 결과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성을 갈대인의 손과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주신 후 회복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약속은 예레미야의 탄식에 대한 본격적인 답변으로 두 단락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단락은 유배민의 귀환과 영원한 언약과 축복을 약속하고, 둘째 단락은 유다 온 땅에서 밭이 다시 매매될 것을 약속합니다. 특이하게도 각 단락은 너희의 탄식을 인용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예레미야 개인의 탄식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이기에 원래는 2인칭 단수 너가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 두 인용문을 제외하면 고발과 심판의 대상이나 구원의 대상이나 언제나 3인칭 복수 그들로 나옵니다. 기도에 따른 여호와의 응답이지만 예레미야에게 직접 주시지는 않은 것입니다. 문맥으로 보면 예레미야의 개인 탄식이 여호와에 의해 너희 공동체의 탄식으로 수용된 것입니다. 응답이 공동체를 지향하기에 36절은 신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용합니다. 사실 36절과 43절에 인용된 너희의 탄식은 예레미야의 탄식과 내용상 차이가 없습니다. 너희와 예레미야 모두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을 탄식합니다. 정리하자면 심판 이후를 내다보는 예레미야의 탄식과 간구는 공동체를 대신하여 드려진 것으로 그의 기도와 여호와의 답변은 멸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 36절에서 42절은 구원 약속입니다. 그러나 라는 것은 원문에 따라 영속성을 보여주는 그러므로 이제로 옮길 수 있습니다. 심판과 고발로 이루어진 첫 번째 말씀도 그러므로 시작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36절에서는 이제가 더 나옵니다. 심판의 말씀과 구원의 말씀이 모두 27절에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에 걸리는데 무게중심이 구원에 놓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상숭배의 늪에 빠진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손에 넘겨 징벌하시지만 그분의 시선은 처음부터 심판 이후의 회복을 내다봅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었다는 24절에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와 대체로 일치합니다.
첫 번째 약속은 유배민의 귀환과 관련됩니다. 큰 진노로 민족들 가운데로 쫓아 보내셨던 여호와께서 이들을 다시 모든 나라에서 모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살게 하실 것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분께서 이제 구원자로 함께 하십니다. 통속적 사고에 따르면 한 민족의 멸망은 그 민족이 섬기는 신의 패배를 의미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경우는 전혀 다릅니다. 예루살렘의 함락과 유배는 여호와의 징벌적 진노의 구체적 모습입니다. 심판에서는 여호와의 능력이 부정적으로 표출된다면 구원에서는 그분의 능력이 긍정적으로 가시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과 유다를 가리킵니다. 번역을 달리했지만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는 21장 5절의 진노와 분노와 대노와 같습니다. 31절에서는 처음 두 표현 노여움과 분만 나옵니다. 두 번째 약속은 신학적 차원에 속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바벨론 손에 넘겨주시고 당신 백성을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으면 다른 한편으로는 출애굽 이후 계속되어 온 언약관계 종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파기된 언약관계 회복 없이는 구원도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던 것처럼 이제 민족들 가운데 유배살이 하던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언약관계를 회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들은 그분의 백성이 됩니다. 회복된 언약관계가 파탄에 직면한 일이 없도록 언약을 지킬 수 있는 길도 마련해 주십니다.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우상을 겸하여 섬기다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다시는 우상에게 한눈 팔지 않고 당신만 섬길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유배민들에게 한마음과 한길을 주십니다. 한마음은 나뉘지 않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우상들을 겸하여 섬기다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한 길도 의미상 다르진 않습니다. 혼합주의에 빠진 자들은 열심히 우상을 찾아다니다가도 환난에 당하면 또 여호와를 찾아와서 구호를 요청했습니다. 앞으로는 두 마음을 품거나 곁길로 빠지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자신뿐만 아니라 후손까지도 복을 받습니다. 새로 맺게 될 언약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쌍무적이었던 시내산 언약과 달리 여호와께서 일방적으로 의무를 지시기에 언약은 파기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서 등을 돌리지 않고 그들이 잘되게 해주시고 또 이스라엘이 그분을 떠난 일이 없도록 그들의 마음에 경외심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 언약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필요 조건을 충족시켜 주십니다. 언약 파기가 초래한 저주의 시대가 끝나고 언약의 회복과 함께 축복의 시대가 전개됩니다.
여호와께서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가나안에 심으십니다. 분명히 심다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 단 한 번 나오는 표현으로 구체적 의미는 불분명합니다. 2장 21절과 관련된 표현이라면 왕정시대처럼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로 변질한 일이 없게 심으신 포도나무를 성실껏 돌보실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라는 것도 여호와께 적용된 경우도 여기가 유일합니다. 원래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고 기대하셨던 순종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당신을 섬기도록 여호와께서 직접 본을 보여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등을 돌리지 않듯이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돌아서지 말아야 하고, 여호와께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이스라엘을 돌보시듯이 이스라엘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여호와를 경외해야 합니다. 42절은 37절의 경우처럼 심판과 구원을 하나의 영속된 사건으로 언급합니다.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내었던 여호와께서 이들을 유배지에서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살게 하시고 이 백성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내리신 그분께서 이제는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십니다. 43절에서 44절은 유다의 재건입니다. 마지막 두 구절은 다시 처음의 표적행위로 돌아갑니다. 너희의 말은 내용상 25절에 일치합니다. 25절과 36절에서는 이 성이 갈대인의 손 또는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졌다 말하고, 여기서는 이 땅이 갈대인의 손에 넘겨졌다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곧 유다의 멸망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라는 것은 15절의 경우처럼 수동 문장으로 매매 행위가 강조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의 운명을 되돌리십니다. 짐승마저 살 수 없을 정도로 폐허가 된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밭을 사고 파는 일이 제기됩니다. 사람들이 돈을 주고 밭을 사고 계약서에 서명하고 봉인하고 증인을 세웁니다. 이 땅의 범위가 유다로 한정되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제외됩니다. 베냐민 땅은 예루살렘 북쪽 지역을, 예루살렘 사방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지역을, 유다 성읍들은 방어시설이 갖춰진 유다의 주요 성읍들을, 산지는 예루살렘 남쪽의 유다 산지를, 저지대는 유다 산지와 해안 평야 사이에 완만하게 경사진 구릉지대를, 네겝은 유다 산지 남쪽 광야지대를 가리킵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돌아온 백성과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으셔서 그들 속에 새 마음과 도와 영을 주어 당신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속을 이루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말씀을 지킬 수 있게 하심으로 이 약속을 궁극적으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백성으로 빚으시도록 간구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심으시려는 주님의 사랑과 열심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